형님.
기침한다고? 아, 나 그 갯벌 갔다 왔거든요.
페오의 맛보기 방송 때 보고 시즌 오픈하자마자 달리고 있습니다. 꿀잼이네요.
주니어랑 같이 갯벌 뻘 갔다 왔는데 주니어 울었잖아.
피린드 돌리는 중입니다.
마지막에 가, 다 끝나고 가는데 조개 한 다섯 개랑 게랑 뭐 소라게랑 이런 거 잡았는데 이거 조개를 구워서 먹겠다는 거, 집에 가서 탕으로 해 먹겠다는 거. 그래서 아, 어떻게 해 먹냐 그거. 그래서 놓아주자고. 그래서 어, 엄마랑 나랑 같이 놓아주자 그래서 어, 동의한 줄 알았거든. 그래가지고 거기 뻘에다가 이렇게 탁 한 다음에 가는데 조개가 있으니까 옆에 있던 어떤 여자애가 어? 조개다! 그랬더니 어 그거 우리가 놔주는 건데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주니어가 그래서 걔가 어 나 가져도 돼? 그러는 거야. 그 누, 주니어한테 누나였거든. 한 이 학년 삼 학년 돼 보이는데 아, 아 그래도 돼? 막 그러더라고. 근데 갑자기 울더라고. 저기 가서 텐트에 가가지고 울더라고. 자기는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<laughs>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내가 한 방에 푹 부었다는 거야, 갯벌에. <laughs> 어? 순수하다고? 아니 자기가 먹고 싶었나봐. <laughs> 자기가 탕으로 먹고 싶었나봐.
홍영이 잘못했네.
아니 나 이거 했나? 이거 놓아주는 거야. 그래서 아, 동의한 줄 알았지. 끝까지 조개는 가져가고 싶다고 하긴 했는데 놀 데도 없고 그래가지고 음, 그럼 가, 가면서 조개구이 먹자 그랬더니 아 싫대. 자기 조개가 아니면 싫다는 거야.
삼공삼공에 삼십 개월입니다.
친구의 친구라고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. 그 누나가 한 말이 마지막에 그게 포인트였어. 니 왜 안 가져가? 집에 가서 바지락 칼국수 같은 거 해먹으면 맛있는데 그러더라고. 그때 아마 울컥한 게 아닌가. 바지락 칼국수에. 그 칼국수 사준다고 그랬는데 왜 그 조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야. <laughs>